시간을 여기 놔드릴게요. 되도록이면 첫 번째 시작점의 불림은 확실하게 끌어올려서 진행시키는 걸로. 저는 이제 그 이사를, 아, 제가 이사를 가는 거 아시죠? 예, 이사를 갑니다. 이사를 가서 보다 좋은 환경에서 인사를 드릴 건데, 그 제가 잠깐 한, 어, 또 전처럼 이사를 가게 되면 이사하는 과정들을, 어, 영상으로 남겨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을 남겨드리고, 우리 쌤들이 나중에 인테리어 같은 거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. 여기는 정말 제가 막, 네, 이 랩실 처음에 들어올 때 막 한 거라 그냥 깔끔하게만 해서 들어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주변이 소음이 좀 심해서 제가 공간을 이동을 하는 겁니다. 좋아요. 지연 잘 됐고요. 이제 중앙을, 농도는 잘 나오네요. 그러나 중앙 한 번 더, 중앙 한 번 더 열어주고 갈게요. 중앙 세미로 할 테니까 살짝 좀 터프하게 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서히 순차적으로 연쇄적으로 이렇게 뒤집는 거 가볍게 조금은 편안하게 내리겠습니다.
Aurora parainema는 예전에 점수를 굉장히 후하게 준 적이 있어요. 기대가 많이 되는데 정점은 그 시간의 지연을 통해서 좀 더 진하게 추출을 할 수 있는 콩으로 보이고요. 휴지기는 마찬가지지만 네, 중앙 열고 좀 편안하게 내리면서 커피 맛을 보도록 할게요. 확실히 더 나오는 게 없죠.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더 나올 게 없는 겁니다. 그 뭔가 어떤 성분을 갖고 나오는 것처럼 보이진 않잖아요. 여기선 이건 이제 끝내도 되는 거예요. 여기는 확인해보고 뒤쪽 확인하고, 그에 비해 휴지기는 뭐 좀 녹임이 아직까지도 그래 지저분한 거품이 일어났으니까 여기에서 중단해 주고요. 그리고 네, 막 쏟아 부어서 커피 맛을, 뒤쪽 맛을 흔히 부정적인 특징이 나타나는 그것을 체크해 보는 걸로 또 좀 막 쏟아 부어서 막 쏟아 부어서 최대한 많이 그리고 해서 좋습니다. 휴지기만 체크해 보죠. 농도의.